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일옥션에 회원 가입하시면 법원 경매 물건을 무료로 볼 수 있어요. 매일옥션 어플도 있답니다. 많이 등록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 옥동리 백구십육 번지입니다. 이천이십 타경 네, 오공일오팔이, 예, 사건번호 이천이십 타경 오공일오팔이. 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월요일 열 시 원주 법원에서 진행합니다. 자, 전이에요. 사백오십오 평, 예, 사백오십육 평에 가깝죠. 예, 그 다음에 감정가 육천칠백만 원인데 지금 사천칠백만 원으로 한번 유찰되어 있습니다. 또 유찰될지 모르겠죠? 예. <laughs> 네. 지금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금 등기상에는 소멸되지 않는 근저당은 없어서 깔끔하게 정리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옥동교차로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 주위는 농경지, 농가주택, 예, 그쪽으로 이제 임야나 이런 쪽으로 이제 그 형성되어 있는 농촌주택, 농촌지대입니다. 본건 인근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네, 노선버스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근데 이제 운행 빈도는, 예, 조금 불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사다리형의 완경지 지대에 이제 평탄한 전입니다. 서측으로 지적상 도로에 접하나 미개설된 상태로 북측 일부를 통하여 도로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에 있고요. 자, 저렴한 금액에 진행하실 분들 낙찰 받으시면 농지 취득 자격증 꼭 제출하셔야 되니까 횡성읍 읍사무소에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랄게요. 예, 감사합니다. 현장 다녀와 보세요.